한 이틀간에 걸쳐서 오락가락 아주 옅은 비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다행스럽게 며칠간 건조주의보가 내려서 산불의 위험이 상당히 높았습니다만은 어느 정도는 그래도 충분한 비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그래도 오락가락 내려주어서 나무들도 보니까 한쪽만 젖어 있네요. 이렇게 한쪽만 젖어 있고, 다행스러운 게 낙엽들이 어느 정도는 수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큰 산불의 피해는 당분간은 좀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 고지가 어느 정도 있는 난이다 보니 난이랍니다. <laughs> 자꾸 아침부터 버퍼링이 옵니다. 고지가 어느 정도 있는 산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저 밑에 쪽에서 안개비 같은 그런 옅은 구름에 묻힌 안개비 같은 그런 습한 자꾸 저 물가루가 날려오는데요. 너무 상쾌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해요? 느낌이 좀 산뜻하다고 해야 할까요? 굉장히 좀 이마가 시원한 느낌인데요. 인적이 없는 곳에 혼자서 또 주저리 주저리 하는 것도 <laughs> 좀 이제 그런 대로 이골이 났습니다. 재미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산행을 하는 동안에는 저 혼자가 아니고 항상 옆에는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다. 이런 것도 뭐라고 마인드 컨트롤 뭐 비슷한 거를 합니다. <laughs> 그래서 늘 즐겁죠. 재미있습니다. 여튼 시기적으로 난을 보기가 매우 어려운 시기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숲에 들어오니 이렇게 한쪽씩 얼굴 보여주는 난들이 있어서 탐란하는 재미는 있습니다. 하지만 뭐 숲에 난을 보러 왔다고 해서 난초만 보는 것은 아니죠. 구독자 여러분께서 궁금해 하시고 또 좋아하실 만한 또 새로운 이런 친구들이 있는지 또 발췌를 해서 구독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그리고 저도 산행하는 재미를 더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저와 만날 인연초는 누가 될 것인지 계속해서 탐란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숲 분위기가 너무 깨끗하고 좋죠. 이야, 잘하면 요 다섯 잎사구, 이거 고패삼 정도도 하나 나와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좋습니다. 오늘 산행하면서 그래도 가장 특색 있다, 눈길이 간다 하는 친구를 한 친구 만났습니다. 얼핏 보니까 1호라 같은데요. 제가 1호라 얘기를 자주 합니다만은 잎성 자체가 1월화는 사실 그렇죠. 전혀 두화필 것 같지 않은 이렇게 늘어진 잎인데도 불구하고 떡잎이 아주 쫙 오그라 붙어 있어서 전형적인 오리지널 두화가 피죠. 최고, 우리나라의 최고 두화소심 아니겠습니까? 1월화. 자꾸 1월화 얘기를 그래서 하는 것 같은데요. 잎성 자체가 로수엽성으로 이렇게 중배가 부르면서 잘 녹아들어져 있습니다. 좀 확대를 해볼까요?
잎 자체가 전부 다 노수엽성으로 이렇게 안으로 오가 있는 상태여서 아주 화형이 엄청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죠. 야, 그래서 야, 1호라 같은 잎이다 그랬더니 1호라하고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떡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1호로 하는 이게 이제 떡잎이 딱 이렇게 안으로 쫙 이렇게 안으로 오가 붙어 있죠. 그래서 두화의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조건은 이 나머지 잎들이 아니고 사실은 떡잎의 조건이 가장 중요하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떡잎이 짧고 바가지처럼 안으로 딱 오가 붙어 있으면서 옆으로 살짝 뒤틀리는 모양새, 이것이 오리지널 두화의 오리지널 조건이죠. 정말 좋은 조건이죠. 그렇다고 다 두화가 피는 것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두화의 어떤 전형적인 그 형식을 보았을 때 일단은 떡잎이 바짝 쪼그라서 오가 붙어 있는 상태로 살짝 아래쪽 벌브가 뒤틀리는 상태에서 잎이 자라나오면 거의 뭐 그것은 뭐 두화변으로 손색이 없다. 이렇게 팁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당히 잎이 좋긴 한데 정말 좋은데요. 참 오늘 만난 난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난이거든요. 야, 발전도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 하지만 잘 두고 가겠습니다. <laughs> 좀 아쉽긴 합니다만은 뭐 이런 친구들 다 데려다 인연을 맺기에는 너무 난실이 비좁습니다. 넘치고 있습니다. 탐란을 나름대로 열심히 하긴 합니다만은 역시 오늘도 변함없이 꽝선생이 뇌리를 스치고 있습니다. 이렇다 할 난은 보지 못한 채 숲길을 가다 보니까 아주 남보라빛, 남색이라고 하죠. 남보라빛. 꽃송이는 약간 연분홍빛. 야, 예쁘죠? 색이 환상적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지치과 식물 중에서 반디지치다, 이렇게 제가 한 두어 차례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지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모래지치가 있고 반디지치가 있고 그렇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반디지치고요. 2년생 식물이죠. 겨울에도 죽지 않습니다. 잎이 죽질 않고 봄이 되면 이렇게 남보라빛, 남색의 꽃을 피워내는데요. 아주 소중하고 아름다운 우리 야생화입니다. 제가 약초 얘기까지를 하면은 너무 시간을 또 많이 할애하기 때문에 약성에 대한 이런 것은 생략을 하고 우리의 고운 야생화 반디지치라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쁩니다. 생강근이 산등선에 군데군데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같은 생강근입니다만 이 친구는 좀 잎이 좋죠. 오, 같은 폭인가요? 생양근이 아닙니다. 하지만 잎이 상당히 환엽성으로 둥그스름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신화도 상당히 좋은 모양새죠. 이곳에 이제 이렇게 한쪽씩 산능선에 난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만은 탐란하는 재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낙엽에 묻혀서 이렇게 듬성듬성 자라고 있는데요. 하여튼 이 친구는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잎도 짧고요. 이쪽 똥잎도 너무 좋은데요. 하지만 <laughs> 정말 이 친구는 두고 가기 정말 아까운데요. 야, 오, 근데 뒤에 구촉도 상당히 벌브가 좀 연그러서 길러볼만 하긴 하지만 패스하겠습니다. 안타깝습니다. <laughs> 계속 이렇다게 눈에 보이는 난이 없다 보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파란 잎사구 춘란 영상이 고달픕니다. 배고픕니다. 굶주려 있습니다. 산에서 촬영해온 영상이 좀 다소 부족하고 너무 알맹이가 없는 것 같아서 난실에서 조금 더 구독자 여러분께 꿀팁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을 한 가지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난 화분을 제가 두 친구를 이제 상당히 그 시간이 지났습니다만은 꽃대를 따지 않고 촬영을 해서 구독자 여러분께 좀 이런 세세한 내용들을 좀 소개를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만 제가 좀 늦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좀 바쁘다 보니까 저 비두가 굉장히 커졌는데요. 일단 자네는 잠시 나가 있게. 이따 부르겠네. <laughs> 좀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꽃이 여튼 뭐 정상적인 크기가 아니고 정상적인 화형도 아니죠. 늦게 오른 굉장히 막둥이 늦게 올라서 미처 여물지 못하고 나중에 이제 뭐 딸까 말까 이 뭐 꽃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해다가 내비 두었더니 이렇게 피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뭐 어떤 화훼품의 가치는 없습니다만은 구독자 여러분께 이런 내용을 좀 소개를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놔두었었습니다. 일단은 보기에 구독자 여러분들 와, 산만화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이제 제가 좀 아끼는 꽃은 땄지만은 주금색도 노르스름하게 들어와 있으면서 이렇게 산반화처럼 이렇게 핀 꽃도 있었습니다. 이 친구도 상당히 시기가 늦다 보니까 비두가 굉장히 커졌죠. 꽃잎은 전형적인 산반화로 보입니다. 예쁘죠? 귀엽고요. 다른 친구를 좀 불러보겠습니다. 자네 이리 오게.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왜 말을 안 듣습니까? 나와주세요. 핀트 맞아주세요. 오토 포커싱이라 좀 시간이 걸립니다. 이 친구도 보면은 꽃잎도 동그스름하게 예쁘고 전형적인 산반화죠. 꽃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근데 이쪽을 보면 좀 덜 산반화죠. 녹이 좀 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녹이 미처 차기 전에 이제 정상적으로 단백질 공급을 받질 못하고 꽃을 성숙시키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화경을 올려서 꽃을 피웠습니다만은 화형이나 또는 무늬 자체 또는 엽록체가 제대로 형성이 못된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늦게 오른 꽃송이들은, 이 막둥이 꽃송이들은 이렇게 거의 뭐 색화 비슷한 산반화 혹은 산반 복색화 이런 식으로 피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 습도가 높다 보면 거의 원판화처럼 두화성으로 원판화 같이 그렇게 화판이 아주 짧고 두텁게 그렇게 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제 난실에서 나온 A급 산반화, 화형도 예쁘고 이런 산반화가 아니고, 이거 한 5만원에 팔 걸 그랬나요? <laughs> 늦게 오른 꽃송이들은 미처 모든 조건이 다 여물질 못해서 꽃이 나중에 이제 엽록체도 형성을 못하고 화형도 미처 다 만들어내질 못해서 이렇게 산반화처럼 피는 것이다. 현혹되면 안 된다. 특히 이 시기에 이제 산에 가서 늦게 오른 꽃송이를 보고 와, 원판 산반화다, 대박이다, 이런 착각을 하지 않으시도록 미리 오류를 잡아드린다는 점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뒤에 뭐 바람개비가 엄청 밖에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저 캔맥주로 만든 바람개비인데요. 저렇게 하면 두더지가 다 도망간다네요. 지진 난 줄 알고. 일리가 있습니다. <laughs> 두더지가 몇 마리 보이는 것 같더니 제 소중한 고추 뿌리를 다 파헤쳐 가지고 지난해 애를 먹었었는데 저것을 만들어 두었더니 올해는 고추 농사도 잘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시간을 맞춰 저 앞집에 또 할아버지께서 일을 하신다고 경운기 시동을 걸었습니다. <laughs> 저기 있으면 저 앞에 이제 닭장에서 또 알이 알랐다고 또 꼬꾸댁대고 할 텐데요. 하여튼 뭐 좀 이렇게 좀 뭐라 전원생활 비슷하게 이런 데 묻혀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자연적인 재밌는 소음도 많이 나고요. 좋습니다. 도시에서 뭐 빵빵거리는 크락션 소리보다 100배 낫죠. 하여튼 오늘은 그런 뜻에서 산반화, 꽃잎도 꽃 화판도 예쁘고 무늬도 좋은 산반화. 하지만 진짜 산반화는 아니다. 늦게 오른 막둥이 꽃이라 그렇다. 이런 점을 꿀팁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하여튼 또 봄이 이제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봄이다 싶으면 금방 여름이 오죠. 아침에도 일찍 새벽에 일어나서 난실에 물을 주었더니 난들이 한층 더 생기가 넘칩니다. 올해도 구독자 여러분들 난실에 신화농사 잘해서 멋지고 아름다운 난화들 많이 만들어내시기를 기원 드리고요. 저도 이만 영상 닫겠습니다. 꿀팁 내용 괜찮았죠?